오늘은 스포티한 테이프 포인트 점퍼 추천드릴게요. 컬러는 제가 입은 블랙, 레드 옐로우 준비했어요. 디테일 보여드리면 스판감 있는 가벼운 소재고 가슴에 포인트 번개 로고와 유연한 지퍼 사용감이 돋보이고 레터링 포인트가 양쪽 포켓과 핏 잡아주는 밑단 밴딩 그리고 소매 끝과 후드 모자에도 들어갔어요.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으로 뒷면에 빅 로고까지 확인하고 가세요. 여러분, 오늘은 허리빙줄 포인트 골프치마 추천드릴게요. 찰랑거리는 잔주름 플리츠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인데요. 디테일 자세히 보여드리면 허리에 배색 빙줄 라인과 잔주름 디자인으로 넓게 퍼지는 고급스러운 실루엣, 입고 벗기 간편한 콘솔 지퍼와 뒷면에 파우치링이 포인트예요.
요
쫀쫀한 이너 쇼츠까지 들어간 이 스커트 꼭 입어보세요. 여러분, 여름 골프 코디 고를 때 요즘 저만 쨍한 컬러가 예쁜가요? 특히 그린 컬러가 필드랑 찰떡이에요. 소매에 two line이 돋보이는 티셔츠 추천드릴게요. 시원한 펀칭카라 디자인과 버튼넥, 소매에 쫀쫀한 니트 밴딩, 그리고 깔끔한 뒷면이 포인트고 덥고 습한 날 착용해도 쾌적한 냉감 소재 반팔이니까 이번 라운딩엔 이 제품 입어보세요.
그리고 이번
오늘은 꾸준한 인기템 카고포켓 육부 바지 추천드릴게요. 긴 바지는 답답하고 짧은 바지는 부담스러우신 분들 무조건 이거 입으세요. 사이드에 카고 포켓이 포인트로 들어갔고 뒷면에 B로고와 쫀쫀한 삼색 허리 밴딩이 포인트예요. 시원한 쿨링 소재 제품이고 허리벨트 착용도 가능해요.
요
밑단에는 트임 디테일을 넣어 활동성을 더했고 바지 너비도 넉넉하답니다. 수납 가능한 카고 포켓과 허리 잡아주는 뒷밴딩까지 한 번 더 보고 가세요.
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 one pick 골프 스커트인데요.
요
사이드부터 뒷면까지 이어지는 잔주름이 들어간 디자인으로 스윙할 때 흔들리는 실루엣이 정말 예뻐요. 뒷면에 파우치링과 습한 이너 쇼츠, 그리고 사이드 콘솔 지퍼와 넉넉한 기장, 뒷면에 니트 밴딩이 포인트예요.
요
이전에 소개해드린 네이비 컬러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컬러로 여러분도 꼭 입어보세요. 오늘은 간절기에 입기 좋은 조끼 추천드릴게요. 프론트에 빅포켓이 들어간 조끼인데요.
레이
레이어드 디자인이 포인트예요.
디테일
디테일 보여드리면 카라넥 가능한 하이넥 스타일과 깔끔한 지퍼 플랩, 그리고 수납 가능한 빅포켓, 밑단에는 레이어드 시보리를 넣었고 사이드 스냅 단추로 오픈 클로징이 가능해요.
밑 고
방풍 효과 확실한 뒷목 스트랩과 넉넉한 암홀 너비까지 확인하고 가세요.
과
이번에 스크린 연습 갔을 때 입었던 바람막이 셋업 추천드릴게요.
요
연습복으로도 일상복으로도 딱 입기 좋은 제품인데요.
딱
디테일 보여드리면 포인트 컬러가 들어간 라운드 넥라인, 넉넉한 소매 너비와 스트랩 조절이 가능한 밑단, 팬츠의 쫀쫀한 밴딩, 부담없는 기장감과 넉넉한 너비, 그리고 깊은 포켓이 있어요.
포인트 단 그리고
바스락 소재를 사용해 시원하니까 골프 연습 가실 때 꼭 입어보세요.
골프
매년 사랑받는 사선나염 포인트 골프 스커트 추천드릴게요. 가로 세로에 들어간 빗살 디자인 스커트인데요.
벨트 밑
벨트걸이 라인 배색과 밑단 배색 컬러 포인트로 스타일리시하고 사이드 콘솔 지퍼와 빅포켓 그리고 허리 밴딩이 포인트예요.
매우 마
마지막으로 스윙할 때 예쁜 플리츠 라인과 핫바지까지 확인하고 가세요.
여러분, 오늘은 짧은 치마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해 롱한 기장감의 플레어 치마 준비했어요.
요.
디테일 보여드리면 다리 길어 보이는 high waist fit, 또 절개 라인 디테일로 찰랑찰랑 넓게 퍼지는 플레어 라인, 그리고 안쪽에 쫀쫀한 이너 쇼츠가 포인트예요. 사이드 콘솔 지퍼로 오픈 클로징이 편하고 파우치 걸이까지 들어간 이 제품 꼭 확인하고 가세요.
오늘은 프릴 민소매 포인트 골프 티셔츠 추천드릴게요.
어깨 상단에 G로고가 들어간 반목 스타일의 제품인데요. 컬러는 화이트, 라임 레드, 그리고 블랙까지 준비했고 디테일 자세히 보여드리면 여성스러움 가득한 프릴 소매와 영문 디테일 백리본,
면 그리고 스포티한 어깨 상단 G로고와 마지막으로 쫀쫀하고 시원한 여름 냉감 소재까지 확인하고 가세요.
와 오늘은 웨이브 빙줄 포인트 골프 치마 추천드릴게요. 앞면부터 뒷면까지 자연스럽게 흐르는 플레어 웨이브 라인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인데요.
플레어 디테일 벨트 와
디테일 자세히 보여드리면 벨트걸이 가능한 허리 라인과 오픈 클로징 편한 사이드 콘솔 지퍼, 프론트 페이크 포켓과 밑단의 빅 로고 자수, 그리고 뒷면 플레어 디자인과 포인트 로고, 또 안쪽에는 히든 포켓이 숨어 있어요.
와 마지막으로 밴딩
마지막으로 파우치 걸이와 밴딩 이너 쇼츠까지 확인하세요.
러블리한
러블리한 무드의 유니크한 스커트 찾으시면 이 제품 꼭 입어보세요. 여러분, 이 제품 며칠 전에 문의 많았던 티랑 비슷한 제품인데요. 데일리하게 입기 좋아서 소개드릴게요.
깔
깔끔한 반목 디자인이고 플레이 로고가 포인트인 제품이에요. 디테일 자세히 보여드리면 입체적인 소매 배색 플레이 로고와 라인 잡아주는 깔끔한 핏, 후들후들 시원한 냉감 소재,
또
마지막으로 통풍성 좋은 타공 메쉬 원단까지 확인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간절기까지 쭉 입기 좋은 찰랑찰랑 플리츠 스커트 추천드릴게요.
찰
언발 기장감으로 노출 걱정 전혀 없는 제품인데요.
로 컬
컬러는 산뜻한 옐로우 스카이, 베이직한 블랙 준비했어요.
디테일 잔 로
디테일 자세히 보여드리면 잔주름 플리츠 디자인으로 움직일 때 흔들림이 예쁘고 허리선을 여러 번 나눠 슬림해 보이는 효과까지 더했어요.
사이드
사이드 콘솔 지퍼로 오픈 클로징이 편하고 앞뒤 연발 기장으로 뒷면을 둥글게 처리해 활동이 편하답니다.
뒷
마지막으로 파우치 걸이 링과 스판 이너 쇼츠까지 확인하세요.
습
오늘은 플라워 패턴 셋업 추천드릴게요. 풀집업 카라 반팔티와 플리츠 주름 스커트가 함께 나온 제품인데요. 디테일 보여드리면 깔끔한 카라넥과 입고 벗기 편한 집업 스타일, 스트랩을 사용해 소매 라인과 밑단 핏 조절이 가능하고 수납 가능한 양쪽 일자 포켓, 뒷면의 옷걸이 루프가 포인트예요.
밑
스커트 디테일은 허리핏 잡아주는 two-line 디테일과 스윙할 때 흔들림 예쁜 플리츠 주름, 또 쫀쫀한 이너 쇼츠와 삼각 파우치
허리 D링, 마지막으로 콘솔 지퍼가 들어갔어요. 화려한 디자인 좋아하시면 꼭 입어보세요.
여러분, 오늘은 레터링 포인트 집업 추천드릴게요. 후드가 달린 스타일이고 컬러는 흰 그린 핑크 두 가지 준비했어요. 디테일 보여드리면 레터링 밴딩 후드와 포인트 지퍼 스트랩, 슬림해 보이는 세로 밴딩과 그린 로고 디테일, 또 넉넉한 오브 기장과 소매 밴딩, 끝단에는 레터링 시보리가 들어갔고 밑단 시보리로 슬림하게 핏을 잡아줘요. 마지막으로 양옆 포켓과 깔끔한 뒷면 보고 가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잎 투라인 포인트 스커트 추천드릴게요. 밑단에 컬러 배색 라인이 돋보이는 제품인데요. 테잎 기준으로 화이트, 딥 그린, 블랙 세 가지 컬러 준비했어요. 디테일 보여드리면 허리 잡아주는 라인과 벨트고리, 플리츠 주름 디자인으로 움직일 때 흔들리는 실루엣이 예쁘고 밑단에 테잎 라인을 넣어 스포티함을 더했어요. 마지막으로 오픈 클로징 편안한 콘솔 지퍼와 탄탄한 이너 쇼츠까지 확인하고 가세요.
남성분들 골프 연습 가실 때 요즘 뭐 입으세요? 골프라이프웨어로 입기 좋은 여름 냉감 셋업 하나 추천드릴게요. 가볍게 입기 너무 좋은 제품인데요. 디테일 보여드리면 버튼 포인트 헬리넥, 편안한 팔너비, 밑단에 와펜 디테일이 들어갔고 원단 얇은 거 보이시나요? 팬츠 보여드리면 편안한 무릎 아래 기장감과 통큰 너비, 쭉쭉 늘어나는 허리 밴딩과 스트랩이 포인트예요. 또 앞포켓과 뒷포켓까지 넣었어요. 편안한 여름 트레이닝 셋업 찾으시면 이 제품 완전 추천드릴게요. 요즘같이 덥고 습한 날 입기 딱 좋은 기능성 반팔 추천드릴게요. 소매 시보리와 넥카라에 들어간 스티치 패턴이 돋보이는 제품이에요. 스냅 버튼 디테일로 스포티하고 스판이 정말 좋아요. 뒷모습은 이렇게 깔끔하답니다. 입기만 해도 시원한 냉감 카라티 입으시고 이번 라운딩도 잘 다녀오세요. 곧 라운딩 잡혀 계시면 골프 바지 고민 마시고 무조건 이거 입으세요. 뒷포켓에 배색 라인이 포인트로 들어간 여름 골프 팬츠인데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일자 핏이고 히든 요술 밴딩이 들어가 정말 편해요. 깊은 앞포켓과 일자 뒷포켓이 들어갔고 스판성 원단을 사용해 움직임도 정말 편하니까 이 바지 꼭 입어보세요. 저희 엠디님 자주 착용하시는 이 볼캡 모자요. 남녀 공용으로 나온 제품인데 여름에 쓰기 좋아서 자주 착용하시는데요. 윗부분이 얇고 가벼운 나일론 소재라 땀이 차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디테일 자세히 보여드리면 레터링 영문자수 포인트와 칠 점 오 센티미터의 넉넉한 챙, 그리고 통풍되는 에어홀 디테일, 뒷버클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고 쾌적한 땀받이 디테일과 챙 스티치 디자인, 마지막으로 시원한 원단이 포인트예요. 일상에서도 필드에서도 캐주얼하게 착용하기 좋으니까 다들 꼭 써보세요.
여러분, 색감 너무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스크린 연습 갈 때 저희 엠디님이 입으신 제품인데요.
일,
일상복으로도 연습복으로도 그리고 라운딩 룩으로도 입기 딱 좋은 냉감 반팔이에요. 디테일 보여드리면 니트 밴딩이 돋보이는 넓게 파인 브이넥 스타일, 쫀쫀한 소매 시보리와 깔끔한 밑단 시보리, 그리고 여유있는 기장감과 넉넉한 품, 또 스판 원단이 포인트예요.
일, 이,
데일리하게 입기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도 꼭 입어보세요. 남성분들 골프 바지 잘못 사면 스판도 없고 불편한 거 아시죠? 이 바지는 스판은 당연하고 통기성도 정말 좋게 나와서 여름 내내 입기 딱이에요.
조, 핏, 핏,
핏도 정말 예쁘고 뒷포켓과 앞포켓에 포인트 라인이 들어갔어요. 디테일 더 보여드리면 왼쪽은 덮개 포켓, 오른쪽은 일자 포켓 디자인이고 벨트걸이 디테일과 사이드 히든 요술 밴딩이 들어갔어요.
왼, 고,
찰랑찰랑 가볍고 얇은 원단감 보이시나요? 다들 시원한 냉감 팬츠 입고 여름 라운딩 쾌적하게 즐기세요.
열,
요즘 날씨에는 골프 갈 때 챙 넓은 모자 필수예요. 십일 센티미터의 와이드한 챙이 햇빛을 차단해주고 얼굴도 작아 보이게 해주는데요. 사이드에 들어간 영문 사선 레터링이 포인트고 챙끝 와이어로 모양 변형이 가능해요.
고, 사이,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서 머리에 꼭 맞게 착용할 수 있어요. 땀받이 디테일로 쾌적하고 이렇게 접어서 가방에 수납하기도 정말 편하답니다.
고,
남은 여름부터 가을까지 이 버킷 쓰고 시원하고 예쁘게 라운딩 다녀오세요. 요즘같이 자외선 강한 날에 야외 활동하실 땐 모자 완전 필수인 거 아시죠? 와이드한 챙 디테일로 햇빛을 확실하게 막아주는 제품인데요. 챙끝 와이어 내장으로 모양 변형이 가능하고 사이드 스냅 버튼으로 접어 올릴 수도 있어요.
턱,
스트랩 조절이 가능한 제품인데 탈부착이 가능해서 편하더라고요. 히든 스트랩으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고 안쪽 메쉬 원단 디테일로 땀이 차지 않아요.
안,
다들 이 모자 착용하시고 남은 여름도 시원하게 보내세요.
여러분, 오늘은 세 가지 벙거지 모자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는 곰돌이 와펜 포인트 모자인데요.
첫
디테일 보여드리면 버디찬스 곰돌이 와펜과 통풍시켜주는 에어 홀, 그리고 사이즈 조절 스트링이 포인트예요.
그,
두 번째는 썸에어 자수 포인트의 모자인데요. 이 제품 디테일은 전면에 썸에어 자수와 탈부착 가능한 스트랩이 포인트예요. 세 번째는 레터링 테이프 포인트의 벙거지 모자인데요. 디테일은 뒷면 리본으로 이어지는 레터링 테이프과 모양 변형 가능한 챙끝 와이어, 마지막으로 사이즈 조절 가능한 벨크로가 포인트예요.
와, 저,
접어서 수납 가능한 세 가지 모자 확인하고 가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즘 인기 좋은 선캡 세 가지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는 입체 하트 패턴의 선캡인데요. 팔 점 오 센티미터의 넓은 챙과 사이즈 조절 가능한 벨크로, 그리고 안쪽 깜바지 소재가 포인트예요.
요, 사이, 로,
두 번째는 그래스 나염 선캡이에요.
요,
고급스러운 패턴이 포인트고 이 제품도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요.
이,
깜바지 디테일도 한 겹 들어갔답니다. 마지막은 스마일 로고 선캡인데요.
삼,
흡수율 좋은 테리 소재를 사용했고 귀여운 볼자수가 들어갔어요.
고, 사이,
사이즈 조절도 물론 가능하니까 다들 이 선캡들 꼭 써보세요.
이날 착용했던 벨트백이요. 소개드리기 전부터 여쭤보시더라고요. 타원형 스타일의 볼 파우치로 어디에나 코디하기 좋아요. 유연한 고퀄리티 원단으로 수납력이 좋아서 골프공이나 쇼티, 거리 측정기를 넣어 다니기 좋더라고요. 하의 사이즈가 클 때 벨트로 사용하면서 볼 파우치 용도로도 쓰이니까 너무 편리하고 스윙할 때도 불편함 전혀 없으니까 여러분도 꼭 사용해보세요.
다들 벨트백 착용해보셨나요? 이거 진짜 꼭 하세요. 하의 사이즈 안 맞을 때 이렇게 벨트로도 파우치로도 함께 쓰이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볼
디자인이 심플해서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반짝반짝 유광 스타일로 고급스럽기까지 한답니다. 위치 조절과 벨트 탈부착이 가능해 쓰임새가 좋고 스냅 버튼을 사용해 볼 꺼내기도 너무 편하니까 다음 라운딩 때 꼭 착용해보세요.
오늘은 꾸준히 사랑받는 스몰 골프백 추천드릴게요.
요 에디
레터링 숄더 스트랩과 에디션 로고가 들어간 제품인데요.
탑
top handle로 토트백으로도 들 수 있답니다. 디테일 보여드리면 오픈 클로징 쉬운 복조리 스타일, 알찬 수납력과 오염 걱정 없는 가방발 디테일, 그리고 뒷면 지퍼 포켓과 안쪽에도 지퍼 포켓이 있고 삼백육십 도 회전고리를 사용해서 정말 편하니까 다들 이 가방 꼭 매보세요.
안 자외선 막아주는 손등토시 무조건 이거 쓰세요. 왼손 장갑만 착용하시는 분들께 완전 필수템인데요.
요.
기능성 쿨 메쉬 안감을 사용해 땀이 차지 않고 elastic banding 고리 적용으로 탈착용이 쉬우며 불편함 없이 안정적인 그립이 가능해요.
고,
신축성 있는 시보리로 손목까지 자외선 차단이 되고 남성용 디자인은 이렇게, 여성용 디자인은 이렇게 나왔어요. 장갑 착용하긴 답답하고 오른손만 타는 것도 싫으시면 다들 이 손등토시 꼭 착용해보세요.
오, 다,